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데모르입니다요. 데모르가 얼마나 잘 자라가지고요. 밑에 이렇게 <laughs> 다 뿌리가 밑에까지 이렇게 내려왔어요. 자, 이렇게 밑에를 아래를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요. 어, 분갈이 한번 오늘 해볼 텐데요. 처음처럼 야생화에서 새 포트를 이렇게 데려다 놨어요. 화분은 적당한 길이로 한 뼘 정도 되는 거 요런 거 준비하시면 되고요. 넓이는요 지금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화분이에요. 밑에 배수층으로요 난석을 굉장히 많이 깔았어요. 이렇게 넉넉하게 깔고요. 흙을 요렇게 어, 넣어주는데요. 흙은 제가 초동이 다육 육십에다가요 마사를 저기 그 굵은 거 있죠. 중립하고 소립을 십, 십 이렇게 해서 이십을 넣고요. 어, 구매한 흙이 있죠. 그걸 이십을 넣었어요. 그렇게 해갖고 배수가 잘 되게 이렇게 했는데요. 자, 한번 뽑아보니까 어때요? 흙은요, 굉장히 좋은 흙이에요. 이게 토가 아니고 용토기 때문에 흙 색깔이 어때요? 요렇게 돼 있죠. 좋죠? 자, 밑에를 하엽을 조금 좀 제거를 좀 해줘 볼게요. 자, 이렇게 데모르는요 털고 심어도 잘 돼요. 밑에 여기가 요렇게 하엽이 너무 많으면 통풍이 안 돼 가지고요. 여기에 곰팡이가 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를 이렇게 잘 뜯어서 제거를 해줍니다. 밑에 하엽을요. 자, 하엽이 누런 게 아니고요. 초록색 이파리도 요렇게 조금 좀 제거를 좀 해주세요. 자, 그리고 위에 흙을 요렇게 해서 뜯어냅니다. 자, 요런 식으로요. 자, 이런 식으로 뜯어내고 이게 많이 돌았죠. 요거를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자, 뜯어내듯이 해도 괜찮아요. 가위로 잘라도 되지만 요렇게 하면 잡아다니면 거의 뜯기듯이 요렇게 돼요. 자, 안으로 요렇게 손을 넣어서요. 조금 좀 요렇게 해서 탈탈탈탈 털어주세요. 요렇게 손으로 요렇게 탈탈 털이면 탈탈 잘 털립니다. 요 정도로 이렇게 털었어요. 다른 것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자, 밑에 이렇게 뿌리 나온 거 제거해 주시고요. 이렇게 똥똥똥똥 해서 이렇게 나오죠. 자, 위에 자, 이렇게 해서 좀 해주고요. 밑에 거 새파란 거 잎 있죠. 이게 통풍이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해줍니다. 이렇게 벌써 하면 이렇게 녹죠. 이렇게 이게 잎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자, 그래서 잎을 좀 헐렁하게 큰 잎도 이렇게 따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밑에 마찬가지입니다. 요거요. 조금 요렇게 잡아다니면서 요렇게, 자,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 제가 요렇게 심는 게요 훨씬 낫습니다요. 그래서 가위를 안 자르고, 자, 요렇게 합니다. 똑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톨톨 털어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톨톨 요렇게 털어줍니다. 요 정도로 털었는데요. 씻어서 해도 되고 그냥 해도 됩니다. 저는 요렇게 이제 좀 씻어서 해볼게요. 그냥 하셔도 됩니다. 요 정도 털었으면은요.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씻고 저는 해볼게요. 자, 이렇게요. 생명력이 강해서요. 잘 삽니다요. 자, 이렇게 해서 쌀, 깔끔하게 씻었고요. 자, 가운데 나란히 이렇게 놓고요. 가운데 먼저 이렇게 넣습니다. 자, 요 정도 넣고요. 통통통통통통 칠게요. 또 한번 해볼게요. 조금 더 넣을게요, 흙. 자, 요렇게 넣은 다음에요. 자, 똑같습니다요. 다른 거 하는 것처럼. 자, 이렇게 해서 흙. 자, 이렇게 잘 넣어줍니다. 배수만 잘 되게 버무리시면 됩니다요. 흙은. 데모르는 거의 잘 자라요. 그런데 여름에 더위를 조금 못 견뎌합니다. 다른 꽃처럼요. 자, 그래서 여름에 반그늘에서 비가림 해주면서 시원하게 키워야 됩니다요. 저도 잘 자라다가 여름에 비가림을 못하고 여름에 고온다습을 얘가 못 견뎌 하잖아요. 여름에 저도 자꾸 보냅니다. 잘 자라다가도요. 근데 이거를 몇 년 동안 목질화 시켜가지고 잘 키우고 계시는 분도 계세요. 나무처럼 됩니다요, 이게요. 자, 데모르도 그렇고요. 가자니아도 그렇고요. 자, 그렇게 한번 키우려면 여름 관리를 아주 잘 하셔야 됩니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요. 세상에 꽃을 얼마나 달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요거 데모르는 사천 원짜리고요. 세 개 만 원에서 저도 요렇게 업어왔습니다요. <laughs> 요즘에 아주 꽃들이요, 조금 좀 착합니다요. 얼마나 많이 꽃이요, 이렇게 몽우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지 몰라요. 여기 위에는 마사를요 조금 요렇게 두껍게 해서 요렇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힘이 단단하게 잡혀요. 이거는 저는 요거 대립이거든요. 지금 요게 복토해 주는 게요. 대립이라서 조금 두껍게 해주면 요거 그 저기도 잘 돼요. 물마름도 요게 잘 돼요. 잔잔한 거보다. 근데 이제 요게 대립을 쓰게 되면 요거 힘 잡아주는 힘도 아주 단단해요. 그래서 대립이나 저는 중립을 가지고 요렇게 복토하는 데 사용하고 있어요.
후쿠시아입니다요. 자, 작년에도 제가 후쿠시아를 많이 드렸죠. 그렇게 많이 드려가지고요. 어, 살아있는 거는 살아있어요. 지금 뭐 한 대여섯 개 살아있는데 아주 형편없이 살아있어요. 우리나라의 여름 고온을 굉장히 못 견뎌해요. 한 이십오 도 정도가 되면은 어, 이게 꽃, 이게 좀 잘 안 생기고요. 이십팔 도 넘으면은 얘가 막 힘들어 해갖고 잎이 막 떨어뜨리고 삼십 도 넘어가면 정말 힘들어해요. 그래서 한 이십팔 도가 넘어가면 시원한 그늘에서 키우셔야 돼요. 꽃도 안 와요. 그럴 때 싹 가지치기를 해놓고 가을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새순이 돋아 나와 가지고서 이렇게 자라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론은 그렇지만 잘 안 돼요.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이거 하얀 거 다 털고 깔끔하게 털고 이렇게 분갈이를 했잖아요. 지금 이제 요 정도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제가. 그리고 겨울에 이렇게 다 합식을 해놨어요. 이게 지금 다섯 개예요. 요렇게. 어, 밑에서 이제 요렇게 해갖고 새순이 저렇게 나오고 있어요. 저기 이제 얼마나 자랄런지는 저도 궁금합니다요. 어, 왔을 때 조금 좀 따뜻할 때 데리고 왔어요. 삼월 달쯤 이렇게 좀 데리고 와갖고 왔을 때 그냥 꽃을 본 것도 있고요. 또 사월 달에 데리고 온 건 다 털고 분갈이 한 것도 있고요. 꽃을 다 보다가 나중에 여름이 오기 전에 분갈이 한 것도 있어요. 근데 분갈이를 흙을 다 털고 하면 잘 살아요, 얘가. 그런데 흙을 다 털고 하면 꽃을 예쁘게 못 봐요. 그래서 어, 지금 이것도 그냥 연탄가리식으로 이렇게 해서 꽃을 보고 있어요. 예쁘게. 그래서 여름에 얘가 생사가 불투명하게 되니까 일단 저는 여름까지 그냥 저기 그 꽃을 예쁘게 바, 보는 방향으로 선택을 합니다요. 그래서 털지 않고 그냥 분갈이 해줍니다. 자, 그거는 선택을 하실 때 본인이 결정을 좀 하셔야 돼요. 제가 털고도 해보고 안 털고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로 했는데 참 어려워요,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자, 해보겠습니다. 물도 좋아해요. 얘가 물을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물도 좋아하는데 날씨가 더워지면 힘들어해요. 자, 이렇게 해서 흙을 대충 다 털고, 저거는 많이 안 털었어요. 아까 보신 거는 많이 안 털고 했는데 얘는 화분이 좀 작은 걸 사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많이 털고 합니다. 이 정도로. 자, 이 정도로 많이 털었기 때문에 여름에 재분갈이는 안 해줍니다요. 자, 이렇게 다 털었어요. 이만큼.
거의 다 트는 거랑 마찬가지죠. 밑에 이렇게 해서 하엽 좀 정리 좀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요거는 서인경 화분인데 삼만 오천 원짜리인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이 적혀 있질 않아요. 밑에 배수층을 깔고요. 흙을 요렇게 좀 넣어놨어요. 자, 여기 요렇게 해서 들어갈 겁니다요. 흙 배합은요, 토둥이 다육 흙, 어, 칠십에 구매한 흙 이십에요. 펄라이트를 십을 섞었어요. 제가 배수 워낙 잘 되게 요렇게 여름 잘 나라고요. 그렇게 해서 버무린 흙을 요렇게 해서 이제 넣어줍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요. 여름에 요거 재분갈이 안 합니다요. 흙이 조금만 있잖아요. 어, 상토 있죠. 상토가 아니고, 어, 용토로 돼갖고 피트모스 있죠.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 이게. 그래서 그만큼 조금만 남겨놨기 때문에 요런 상태로 분갈이를 하고 그냥 나중에 재분갈이는 안 해줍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하는데요. 아까 그 보신 거 있죠? 핑크. 그거는 많이 안 털고 그냥 분갈이 돼 있어요. 그거는 여름에 올 때 어느 정도 털고 해줘야 됩니다요. 요거는 이제 화분이 조금 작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예 요렇게 털고 요렇게 합니다. 화분 크기에 따라서요. 자, 요렇게 하면 분갈이 몸살 많이 안 하고 잘 자랄 것 같아요. 요거는 이름이요, 무지개 후쿠시아 요렇게 달아놨어요. 여기 위에가 무지개색으로 칼라가 요렇게 들어오거든요. 만 이천 원인데요. 만 원 요렇게 할인해주고 계세요. 자, 이제 요렇게 해서 분갈이가 끝났는데요. 물 줘볼게요. 물은 뭐 시원하게 아주 많이 주셔야 돼요. 자, 분갈이 요렇게 해가지고요. 자, 요것도 물 많이 주세요. 처음에 요렇게 분갈이 해갖고요. 물을 한번 이렇게 슬쩍 주는 게 아니라 물을 정말로 많이 줘야 됩니다. 그 이유는요, 뿌리하고 새흙하고 뿌리하고 이렇게 그 사이사이에 물이 물 내려갈 때 흙이 다져지잖아요. 그러면서 공기가 쫙 빠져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뿌리가 착, 새 뿌리가 잘 나오면서 활착을 잘해요. 결합도 잘 되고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여러 번 주는 게 굉장히 이 새뿌리 내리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아우 하우스님 물값도 아까운데 왜 이렇게 여러 번 주라고 하세요 하신 분도 계세요. 근데 꽃이 건강하게 잘 자라려면요, 이렇게 여러 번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주셔야 돼요. 애호가님들은 이래가지고 오 분 주시는 분도 계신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물은요, 수도꼭지에서 제가 물을 살짝 요렇게 저기 틀어놓고 해요. 자, 그리고 이거 그 저 물 조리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요거는 타카기라고 하는 거예요. 요건 구독자님께 제가 선물 받았어요. 요거 타, 타카기. 이거 일제예요. 근데 가격대가 굉장히 비쌉니다요.
본체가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칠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 미터, 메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인터넷에서 구매하셔도 되고요. 인터넷에서 잘 구매를 못 하시는 분은 꽃향기 야생화에다 문의를 해보세요. 그 서운홍 하해단지에 이 대리점이 있답니다요. 그래서 그 주소 상의하시고 저기 하시면 거기에서 연락해서 이걸 택배로 보내드리더라고요. 거기서 문의하세요. 자, 오늘은요, 요렇게 해서 이제, 어, 데모르하고 요거 후쿠시아 분갈이를 했는데요. 집에 요거 미르몰 있으신 분들은 아주 넉넉하게 요렇게 많이 좀 쳐주시고요. 물도 주세요. 이렇게 데모르 같은 건 다 털었잖아요. 요렇게 해서 물도 요렇게 좀 주세요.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십시오.